환경을 살리자 씨엔엔 이십일 방송 숨소리는 이십이 년 동안 하천 부유물 제거기를 발명하여 특허를 받은 최동주 대표를 만나 환경 문제에 관한 제언을 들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유물 특허를 받는 사람입니다. 국민 건강을 위해서 누구나 팀원을 환영합니다. 이 부유물 기계는 비가 많이 와도 수위 조절이 되어 있고 오리머리 공법으로 사십오 도 자동으로 수거하게 되어 있습니다. 냇가에서 자란 일년초들이 자라서 부패되어 물이 흘러가도 돌에 묻어 물이 많이 흘러가도 이 부패된 것들이 더 많이 붙어 군락을 이루고 있는 것은 밤이면 이슬이 되고 안개가 되어서 있다가 낮이 되면 미세먼지와 황사먼지가 같이 뭉쳐서 집 문틀, 창틀에 붙어서 입, 코로 들어와서 이 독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심각합니다. 이것들이 참말로 심각합니다. 이것이 신, 이것이 현실입니다. 현실. 어떤 사람은 일 년 내내 약으로 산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비가 자주 내리면 돌에 붙어있던, 음, 군락된 것이 다 밀고 가는데 돌이 이, 비가 안 올 때는, 비가 안 올 때는 예, 이런 것들이 뭉쳐서 전부 우리를 심각하니 이렇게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는 것들을 청소해서 퇴비, 비, 퇴비용으로 쓰겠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단골처럼 찾아온 이 산불, 이것도 다 불이 안 나게 잡겠습니다. 이것들도 불이 나지 않게 그 전부터 연구를 많이 해왔습니다. 우리가 산이 칠십 퍼센트나 된다는데 불이 나지 않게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꼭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산림목 사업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땅을 이용해서 좋은 묘목을 심어 여태까지 외국에서만 건축 자재를 수입해다가 써왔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나무를 심어 우리 것 우리가 씁시다. 국민들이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몇 개월 비가 안 오면은 부패된 것들이 뭉치고 뭉치고 뭉쳐서 바다로 가서 적조 현상이 된다고 봅니다. 여름에 비가 안 오고 가물 때는 이것들이 전부 적조 현상입니다. 현실입니다. 내 말이 틀린가 한번 내 말을 한번 듣고 말씀해 보세요. 이 사람은 산속에서 나온 거푸집, 냇가에 나온 일년초들, 냇가에서 부패된 것들, 이 땅 돌에 붙어 군락을 이룬 것들, 이런 것을 수집, 수집해서 청소를 해서 퇴비 재료로 또 음식물 쓰레기 이 네 가지를 퇴비로 만들어서 친환경 사업을 한 분들을 무상으로 주면은 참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퇴비는 꼭 땅으로 가야 합니다. 퇴비가 많이 나오면은 벼농사도 글로 지으면 최고 쌀이 나오고 벼 수확도 배가 더 나옵니다. 그건 틀림없습니다. 쌀도 기가 막히게 좋고, 쌀도 기가 막히게 좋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밥맛이 그렇게 좋고, 어렸을 때 제가 경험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것을 권장합니다. 농촌 친환경 하시는 분들에게 농약도 인체에 해롭지 않는 것으로서 국민들에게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게 해 줍시다. 이렇게 해 주면 건강은 아주 누구나 좋아질 것을 본인들이 더 잘 알 겁니다. 이번 유월 십삼일 날 지방선거에 국민들을 위해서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다 당선되어 좋은 정치를 바랍니다. 이 내 특허는 부유물 수거 특허입니다. 사업비는 정부에서 칠십 퍼센트, 지자체에서 삼십 퍼센트, 이 사람은 사업만 실수 없이 잘하면 됩니다. 특허 심사관이 판정할 때 이 특허는 아무리 지식이 있는 사람도 쉽게 못한다. 단 일명뿐 A급. 앞으로 사업성, 경제성, 무궁한, 무궁무진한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세계로, 세계로. 내 특허는 전국의 변리사들이 나를 만나자고 전화가 많이 왔어요. 진짜 많이 왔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변리사를 만나고 싶질 않았어요. 지금도 연구 중입니다 하고 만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특허받은 뒤에는 뭔 일인지 큰 비가 한 번이 안 왔습니다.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큰 비가 없지요. 나만 특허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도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나까지 다섯 명입니다. 그러나 에, 지금 세 사람은 폐쇄가 됐고 음, 둘이 남았는데 그 사람도 나만 못하고, 이 내 특허는 기술, 기술이 충분하고 특허에서 이 평가에 A급을 주면서 누구도 못한다. 단 아무리 기술 있는 사람도 쉽게 할 수 없다. 단 일명. 그러고 못을 딱 박아서 내려보냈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이 생깁니다. 누구나 이 특허에 관심을 가진 사람은 연락 주세요. 전국의 계곡, 물이 많이 있는 곳은 다 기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바다도 좋고 계곡도 좋고 환경도 좋고 이게 아주 좋아질 겁니다. 그래야 우리 한국을 외국 사람들이 관광으로, 관광 구경으로 찾아올 겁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심각한 환경 문제 잘 들어보셨습니까? 지금까지 씨엔엔 이십일 방송 임낙관이었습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
생방송 토요일 아침 오늘은
광주의 목소리 아나운서 나선희. 소통의 아이콘이 되다. 당당하고 정확하고 따뜻한 스피치가 당신의 경쟁력입니다.
말 잘하고 싶은 분들께 잘 말하는 법으로 힘을 실어드립니다.
나선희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즈.
주식회사 드림에이스는 부동산 임대 중개업종 기업으로 부동산 매매 분양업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는 기업 드림에이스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의 선두주자 드림에이스. 선교활동으로 우간다의 아홉 개의 교회를 건축하고 행복과 사랑을 나눠주는 일 등 부동산 중개업. 꿈을 꾸면 이루어진다는 신념으로 일하는 드림에이스.